현대 사회에서 아이들에게 라면을 못 먹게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. 저도 극공감합니다. 안녕하세요. 소아내분비 세부 전문의 삼성 쑥쑥성장클리닉 원장 박성원입니다. 오늘은 아이들의 식사, 영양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려면 성장의 사원칙, 그 첫 번째 요소로 고루고루 잘 먹기가 매우 중요합니다. 골고루 잘 먹는다는 것의 의미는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무기질 이런 것들을 다 골고루 영양의 불균형이 없게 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우리 몸은 영양의 최소율의 법칙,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단백질, 지방을 적게 먹었다면 그 비율과 관련해서 적게 먹은 것의 비율에 맞춰서 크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고루고루 잘 먹고 비율에 맞게 적당히 잘 먹는 게 중요한데요. 저는 항상 아이들한테 단백질 식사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. 단백질은 특히 세포를 구성하고 호르몬의 원료가 됩니다. 특히 성장 호르몬의 원료가 되겠죠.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하지 않게 섭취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. 물론 이제 어른들이 다이어트 하듯이 저탄 고지한다든지 아니면은 탄수화물 제한 식사를 한다든지 이런 건 아이들 성장에 맞지 않아요. 탄수화물이 단순히 탄수화물만으로서 뭐 몸에 쌓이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. 다른 영양소와 작용을 해서 우리 몸의 세포를 만들고 키를 키우는 데 중요하고, 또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포도당을 직접적으로 사용해서 두뇌 활동을 하기 때문에 공부하는 아이들에 있어서 탄수화물은 매우 중요합니다. 그런데 탄수화물, 특히 단당류가 너무 과할 경우에는 넘치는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환돼서 지방으로 몸에 축적되고, 이 지방세포들에서 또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많아지고 또 성장을 빠르게 하고 성장을 저해하고 비만을 만들고 하기 때문에 과한 탄수화물은 좋지 않다 뿐이지 단백질만 먹고 탄수화물은 먹지 마라, 이게 아니라는 것을 한 번 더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대체 얼만큼 먹여야 되냐라고 항상 질문을 하시죠. 성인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체중당 일 그램 섭취하면 되는데요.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있어서는 단백질이 체중당 일 점 이 그램 정도, 예를 들어서 삼십 킬로그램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대략 삼십오 그램 정도 하루에 먹으면 되겠죠. 음식으로 환산해 봤을 때 손바닥만한 닭가슴살 하나를 먹는다든지 아니면 계란 두 개, 두부 반모, 그리고 고기 한 덩이 이렇게 하루에 먹으면 충분히 이제 단백질을 공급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저는 주로 계란을 많이 이용하기는 해요.
계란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올라간다고.
아, 계란 하루 두 개 정도 먹는 거, 매일 먹는 거는 콜레스테롤을 상승시키지 않는다라고 이미 연구가 되어 있고, 실제로 논문에서도 하루에 두 개 정도 먹는 거는 문제가 없다라고 되어 있고, 근데 만약에 이제 가족력이 있고 엘디엘 콜레스테롤, 나쁜 콜레스테롤이 좀 높고 하다면 조금 지양해야죠. 아니면 노른자는 빼고 먹이고 흰자를 위주로 먹인다든지 이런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 사실 아이들이 이제 계란에서 먹는 나쁜 콜레스테롤보다 과자 그리고 단당류, 음료수 단당류 마셔서 지방으로 바뀌고 이런 게 더 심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소화기 영양학회에서 이제 food selection이라는 표현을 했어요. 음식을 아이들이 골라 먹는 거죠. 근데 이 food selection에 있어서는 어릴 때는 아이들이 어른들이 선택해준 음식을 먹게 되잖아요. 어머니들, 아버지들의 식습관을 따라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식습관 형성을 아주 잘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야채를 골고루 잘 먹는 습관이라든지 아니면 단백질 위주의 습관, 단당류는 좀 적게 먹는 습관, 음료수는 안 먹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아이들이 나중에 나가서 음식을 선택해서 사 먹을 때도 food selection 하는데 기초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환경적인 이유에 있어서 친구들이랑 뭘 사 먹더라도 주로 물을 선택한다든지 아니면 그 많은 이제 뭐 과자나 이런 것들 중에서도 그래도 조금 덜 달고 단백질이 위주로 된 것들을 선택한다든지 이런 게 이제 도움이 되는 거죠. 오늘이 이제 추석 연휴 끝에 휴일이잖아요. 요 이틀 삼 일 연휴 기간에 쉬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밥을 잘 챙겨줬단 말이에요. 그랬더니 아, 역시 집밥이 최고야 이렇게 말하는데 가슴이 찡하더라고요.
딱 서울 오자마자 바로 라면 끓여 먹었어요.
아, 정말요? <laughs> 맞아요. 연휴 끝엔 라면이죠. 마침 라면 말씀을 하셔서 제가 이번에 소화기학회에서 읽은 내용을 공유해드리면 거기에 문장에도 이렇게 써 있어요. 현대 사회에서 아이들에게 라면을 못 먹는, 못 먹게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. 저도 극공감합니다. 저는 그게 아이들도 사회생활이라 생각하거든요. 학원에서 쉬는 시간에 우르르 몰려나가서 컵라면 하나 딱 안 간다든지 나만 가서 안 먹고 이러긴 조금 어렵죠. 그럴 때는 정말 어쩔 수 집에서 라면을 끓여주시게 된다면 어머니들께서 면을 한번 살짝 데쳐서 기름물을 빼시고 스프도 다 넣지 않고 저는, <laughs> 저는 한 삼분의 이만 넣거든요. 맛없다는 얘기를 해요. 근데 맛없다고 하는데도 잘 먹거든요. 제가 같은 엄마의 입장에서 노력하는 부분을 알려드리면 저희 집 룰은 만약에 라면을 먹을 거면 생샐러드를 같이 먹는 게 룰인데 라면이 먹고 싶을 때 라면도 먹으면서 생야채도 같이 먹고 그 야채 샐러드의 섬유질이나 이런 게 나중에 이제 기름이 대사돼서 나오고 변으로 나오고 하는 거를 도움을 줄 것 같아서 저는 어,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. 이전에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기생충 영화에서 살치살 짜파구리 만들어 먹잖아요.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을 같이 먹는 거잖아요. 거기에 샐러드 볼이 조그만 게 하나 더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아요.
삼겹살에 비빔면 먹는 거는 완전 꿀조합이었네요.
아, 근데 그 삼겹살에 비비면은 너무 그 고지혈증의 위험인자가 될 것 같습니다. 제안드리고 싶은 게 이제 갈비살, 삼겹살 이런 거 말고 살코기 쪽으로 해가지고 야채 볼 하나 같이 먹으면 그러면 정말 그게 꿀조합일 것 같고요. 안 먹을 수는 없는데 먹겠다면 조금 대안을 생각해 보는 거죠. 제가 이제 항상 영양이 골고루 잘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, 아, 영양제 그럼 뭘 먹일까요? 라고 제일 먼저 물어보세요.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영양제를 먹이는 것보다 항상 자연산, 자연식으로 섭취되는 게 섭취율도 좋고 좋은 영양소거든요. 골고루 잘 먹는 아이라면 굳이 영양제보다는 자연적이고 싱싱한 음식 이런 걸 통해서 영양을 섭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 이제 진료실에서 가끔 초경을 시작한 여자친구들 중에 빈혈이 발견되는 경우들이 꽤 있더라고요. 적혈구는 몸에 산소를 운반하는 기능을 하잖아요. 철분이 부족하고 빈혈이 있으면 머리도 아플 수 있고 공부하는 데도 영향을 줄 수 있고 또 아이 성장기에도 문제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가 빈혈 검사를 할 때요, 빈혈이 헤모글로빈이라는 수치를 보잖아요. 근데 이 헤모글로빈 수치가 정상이어도 우리가 철분이라든지 특히 저장철, 페리틴이라고 하는 저장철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왜냐하면 헤모글로빈은 혈액이 농축돼 있거나 컨디션에 따라서 정상 범위로 나올 수 있어요. 이럴 때 저장철은 이, 삼인 친구들도 있어요. 우리 빈혈이 있을 수 있는 친구들은 페리틴 혹은 이제 철 수치를 꼭 봤으면 좋겠고, 생리양이 많거나 주기가 짧은 친구들은 빈혈도 한번 체크해보고 필요하다면 저는 빈혈약도 먹는 걸 권하기도 하거든요. 수치에 따라서. 우리 아이들의 식습관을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야식인데요. 밤에 오면 이제 입이 심심하고 약간 스트레스 받고 하니까 뭐가 먹고 싶은 거죠. 근데 그럴 때 일단은 물 한 잔 마시고 손 씻고 양치하고 샤워하면서 생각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고, 먹고 싶은 게 약간 잦아들었다면 그러면은 얼른 재우세요. 애들은 일찍 자는 게 너무 중요하고 공복에 자는 게 너무 중요해요. 공복 상태가 유지가 돼야 우리 몸의 성장 호르몬이 더 잘 나오고, 만약에 공복이 아닌 상태에서 혈당이 높은 상태에서는 어, 성장 호르몬 자체도 덜 나오기도 하고, 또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는데도 방해를 받고 분비된 성장 호르몬도 또 제대로 제 역할을 못하는 거죠. 너무 배가 고프고 잠을 잘 수가 없다 그러면 차라리 그때는 고기, 너무 양념이 과하지 않고 당이 높지 않은 고기를 조금 구워주신다든지 이런 것도 방법이죠. 제가 부모님들한테 제안하고 싶은 아이들을 위한 식습관은요, 아이들이 골고루 잘 먹을 수 있게 먼저 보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이유식 단계부터 엄마 아빠가 즐겁게 식사하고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가능하다면 아이들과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횟수를 좀 늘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즘은 너무 핸드폰을 다들 많이 하시잖아요. 식사 시간에 같이 식사는 하고 있는데 다 각자의 핸드폰을 보고 있고 이런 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. 식사 시간에만이라도 다른 데다 치워놓고 얼굴을 보고 음식을 봐가면서 식사를 하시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면 어떨까라고 제안을 해보고 싶어요. 오늘 골고루 잘 먹는 영양 습관, 그리고 어떤 거를 먹는 게 더 중요하고 영양 습관이 얼마나 성장에 중요하고 기초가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골고루 잘 먹는 거는 우리 아이들의 성장 호르몬의 재료가 되고 우리 아이들을 쑥쑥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될 것 같습니다. 고루고루 잘 먹기 꼭 실천해 주시고, 자연식으로 잘 먹기 항상 실천해 주시고, 함께 같이 먹기 실천해 주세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매일매일 쑥쑥 성장하세요. 안녕.